봐봐. 이렇게 함수를 기준으로 이게 지금 문제가 국어적으로 좀 의미가 있는 게 자, 자꾸 추론을 하게 만드는데 A가 만약에 C를 확인해 주면 이런 의미 같아요. D는 또다시 C를 확인해 줄 필요는 없잖아. 그죠? 일 대일 대응 관계다. 그러니까 일 대일 뭐 대응 관계, 그죠? 그 관계가 확립이 돼야 된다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순수하게 그냥 A와 B가 서로 확인을 해줄 수 있다고 전제를 하면 경우의 수가 몇 종류가 나와요? 얘가 확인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네 가지가 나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B가 확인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또 경우가 갈리네. 그죠? 야, 그럼 이거 뭐 수형도로 풀어? A가 C, D, E가 있는데 좋아요. 이렇게 갑시다. 그룹핑을 합시다. A, B는 분명히 C, D 중에 두 명을 확인해 준다라는 전제를 합시다. 알겠어요? 머리를, 나 이렇게 머리, 머리를 써야 되는, 머리를 써야 되는 문제인지 몰랐는데. 그러면 A, B가 C, D 중에서 두 명을 골랐어. C, D 중에서 두 명을 골라서 확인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C, D가 골라졌다 치면은 이렇게 확인하는 경우와 이렇게 X자로 확인하는 경우 두 경우가 존재하겠죠. 맞아요? 그렇게 곱하기 이를 이렇게 겁시다. 됐습니까? 맞습니까? 그리고 나서 나머지 C, D, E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? A, B가 확인하지 않은 나머지 애들을 기준으로 확인을 하면 될 텐데 지금 여기도 중요해요. 이거 곱셈으로 내가 풀어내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 만약에 A, B가 C, D를 이미 확인을 끝냈다 치자. 지금 끝냈죠? 그, 그 여기까지 식이죠. 그리고 나서 뭐야 C, D, E가 지금 확인을 할 건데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에 E가 E를 확인을 못하죠. 이 문제가 생기죠. 맞아요? 그러면 분명히 이 세 놈 중에서 한 놈은 자기 자신 걸 확인을 못한 놈이 한 놈 있겠죠. 그렇죠? 그 놈을 먼저, 그럼 그 놈의 선택지는 몇 종류예요? 두 종류. A, B 둘 중에 한 놈밖에 없을 거예요. 그죠? 그럼 걔는 두 개의 선택지가 있게 되겠죠. 그리고 나머지 이 씨디라는 친구와 그리고 씨디라는 친구와 그럼 만약에 남은 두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걔는 씨디는 아니겠죠. 맞아요? 그럼 걔는 그냥 이렇게 가는 경우랑 크로스로 가는 경우 두 가지가 또 따로 생기겠지? 맞아요?
이렇게 그냥 계산을 해버리면 됩니다. 선생님, 이게 지금 씨디를 고른 경우만 지금 이렇게 계산이 이 곱하기 이로 계산이 되지 다른 경우에는 다르지 않을까요? 다른 경우도 다 똑같아요. 해보면 아는데 만약에 A랑 B가 디 이를 골라서 검사를 했다고 칩시다. 이렇게. 그럼 D는 처리가 끝났죠? 그럼 나머지 지금 A, B, C가 남았는데 그럼 이 경우에는 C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몇 가지? A, B 두 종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그리고 나머지 D, E는 남아있는 두 명을 그냥 이렇게 하건 이렇게 하건 두 경우로 지금 검사를 해주면 되는 거죠. 맞아요? 어떤 경우를 택해봐도 이렇게 경우가 등장한다는 거예요. 됩니까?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어요. 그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하면 팔, 삼, 이십사 정답이 이 번이 나올 겁니다. 야, 만만치 않죠? 그죠? 첫 문제부터. 음. 지금 어, 문제 상황을 보니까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 전략을 내가 지금 이게 상당히 치밀화된 전략이잖아. 간단하게 그냥 막 곱하는 수준이 아니잖아요. 그죠? 보고 뭔가 좀 느끼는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넘어갑시다.